씨, 눈 떠봐요. 에? 눈 떠봐요.
눈 뜨자. 빨리 눈 떠봐봐.
이병장.
아, 답답하다. 그리고 뭔가 나한테 왜 이런 일이, 이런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요.
평소 잔병치레 하나 없이 건강했던 아들이 무엇 때문에 중환자실에 누워 호흡기 의존해야 했던 걸까요?
7일째인가 8일째 일어났어요. 그냥 딱 일어났는데 병원이고 무슨 일이 있었는지 기억이 안 나고 전 일이 일단 이렇게 정신 차려보고 다 생각하니까 이게 아, 제가 사마귀 떼러 와서 이런 일이 있었다. 여기랑 이렇게 군데군데.
1년 전 생긴 사마귀가 온몸으로 퍼지자 한 대학병원을 찾았던 아들.
많다고 한 번에 다 띄워주겠다고 하셔가지고 알겠다고 하고 3, 40분이면 다 빼준다고 마취크림 바르고 그날 수술하자고.
수술을 위해 마취 크림을 전신에 바른 지 약 30분 뒤 갑자기 호흡곤란 증세와 발작을 일으키며 쓰러진 겁니다.
목이 쪼여오고 가슴이 답답하다고 엄마 나 미치겠어요. 그래서 내가 좀만 참아봐 그랬더니 엄마 얘기 들리니까 그만 얘기하고 난 죽을 것 같다고.
단지 사마귀를 제거하러 갔을 뿐인데 의식불명 상태로 8일간 깨어나지 못했던 아들. 가족은 아들의 몸에 도포됐던 마취 크림이 이 사건의 원인이었었다고 말합니다.
많이 이렇게 덧바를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
네, 사마귀를 떼려다가 중환자실에까지 입원하게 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을 텐데요.
네.
현재 가족들은 이 마취연고제 리도카인이 문제가 됐을 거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 변호사님, 이 리도카인 어떤 약품인가요?
네, 리도카인은 대표적인 국소 마취제인데요. 굉장히 안정성이 있기 때문에 시술이나 작은 수술 같은 곳에서도 자주 많이 사용되는데요.
네.
자, 예를 들자면 우리 피부과적으로 점을 뺄 때도 많이 사용하고요.
네.
산부인과 그리고 치과에서도 국소적인 마취가 필요할 경우에는 리도케인을 상당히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전신에 사마귀가 퍼져 있는 사건이었는데요. 사진을 보시면 어깨 부위라든가 팔 부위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검게 되어 있는 게 있는데 이게 지금 사마귀거든요.
네. 네.
네, 이거를 제거하기 위해서 우리가 레이저 소작술이 필요했는데 레이저 소작술 하는 과정에서 통증이 있기 때문에 전신에 도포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그렇군요. 저도 이제 피부과에서 여드름 치료를 받을 때 이 리도카인을 한번 국소 마취를 하기 위해서 써본 적이 있는데, 근데 이 리도카인이 그렇게 위험한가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리도카인 자체는 굉장히 안정적인 약물이고요.
네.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약물입니다. 다만 모든 약물이 다 그렇지만 약물을 과다하게 사용했을 경우에는 부작용이 증가할 수밖에 없는데 이 사건 같은 경우에도 리도케인을 굉장히 많이 사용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인터뷰 중에도 계속해서 목덜미를 긁으며 불편한 기색을 보였던 도엽 씨는 사실 오래전부터 아토피를 앓아왔답니다.
그다음에 여기 겨드랑이.
이거야, 이거.
맞아요.
응, 빨리 발라. 맨날 발라. 건조하면 안 되니까. 에휴.
특히 매일 바른 연고를 볼 때면 아찔했던 그날의 기억이 떠오른다고 하는데요.
500ml 통 같은 거 큰 거. 근데 이거 붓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온몸에 하나하나씩 다 바르고, 그다음 마지막에 다 바르고, 그다음 조금 남았길래 간호사가 덧칠 같은 것도 하고 해가지고 거의 다 쓴 것 같고,
일부 부위를 제외한 전신에 다량의 마취제를 바른 건데요.
자기네들끼리 약을 너무 많이 바른 것 같고
약을 많이 바른 것 같다는 건 누가 말한 거예요?
선생님들끼리요. 자기네들끼리.
그대로 했어요?
네, 그래서 그 얘기는 제가 명확하게 들었습니다.
그 양은 수치상으로도 1회의 권장량을 훨씬 넘긴 상태였습니다.
팔 들라 해가지고 이렇게 온몸에 랩 감싸고 팔 감싸고 다리 감싸고 얼굴이랑 발등이랑 여기 손가락 말고 다 했던 것 같아요.
어.
온몸에.
병원 측은 의료진의 판단하에 안전하다 생각되는 용량을 사용한 것이며 환자의 이상 반응까지는 예측할 수 없었다는 입장. 제작진은 도엽 씨 몸에 도포됐던 리도카인 연고 30개의 양 150g을 직접 마네킹에 도포해보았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마네킹이 환자의 주장에 따라서 연고를 바른 직후의 상태를 좀 재현해 놓은 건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목 위랑 뭐 발을 빼놓고는 거의 모든 부위에 마취 연고를 바른 상태입니다.
예, 예. 네. 네네.
네, 사마귀를 뗄 때, 제거할 때 이게 흔히 이렇게 사용을 하나요?
네, 그냥 정상적인 도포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 흡수가 잘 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wrapping을 한 거고요.
마취제를? 네.
네.
통상적으로 우리가 50kg의 어떤 정상 체중을 가지고 있는 남자 같은 경우에는 500mg 정도가 정상적인 도포량인데 이 환자 같은 경우 3750mg, 7배를 초과하는 용량을 사용했습니다.
네.
예.
그러면은 1회 권장량을 어기고 많은 양을 도포한 건데 그건 책임을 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네. 예. 예. 우리가 식약청에서도 이렇게 그 전신에 도포하는 경우에는 여러 가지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해서 2009년도에 어떤 권장하는 어떤 서신을 보낸 바가 있는데요.
네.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우선 과다한 용량을 사용한 것이 좀 문제가 되고요.
네.
두 번째로는 굉장한 민감한 피부, 아토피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약물이 더 흡수가 잘 되지 않겠습니까?
네.
아무래도 피부막이 손상돼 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도 사용량을 조금 줄여서 사용해라 이런 취지로 하고 있고요. 또 많은 양이 갑자기 흡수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wrapping을 하는 것을 좀 자제하라 이런 식으로 이제 권고를 했는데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의료기관에서 이 세 가지를 모두 위반해서 사용을 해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아하.
민사적인 책임뿐만 아니고 형사적인 책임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이 사건을 피부과 전문의는 어떻게 보고 있을지 화면으로 좀 더 만나보시겠습니다.
우리는 각 분야의 두 전문의에게 자문을 얻을 수 있었는데요.
이쪽은
과연 보엽 씨의 피부 상태는 어땠을까요?
제일 흔한 방법이 냉동치료라고 해서 냉동치료하는 기계로 사마귀 부위를 얼려가지고 치료하는 방법이 있고, 항암제 성분을 주사로 맞아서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
한꺼번에 뺄 수도 있어요.
아니요, 한꺼번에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한 개씩 한 개씩, 아니면 뭐 블럭을 만들어서 이제 영역별로 여기 빼고 그다음에 또 여기 빼고.
30개는 조금 심했네요. 많이 쓰긴 많이 쓴 거네, 30개는. 이 사마귀를 제거하신다는 거구나. 첫 번째 가능성은 국소마취제 도포크림을 너무 과량 사용해서 깨져 있는 피부 장벽을 통해서 너무 많은 국소마취제가 흡수됐다. 그래서 국소마취제 부작용으로 인한 증상. 두 번째는 국소마취제 도포크림의 엘러지 반응으로 인한 급격한 이제 상태 변화가 유발됐을 가능성. 이제 전신에다 바르는 경우에는 그렇게 일반적이진 않죠. 일반적이진 않고 그런 경우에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에 대해서 뭐 장담을 못하는 거죠.
근데 뭐 아토피 환자라든지 또 뭐 사마귀 환자들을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이 리도카인, 국소마취제를 많이 사용하고 있잖아요.
네네. 네네.
그래서 나한테도 이런 일이 뭐 일어나지 않아야겠지만 생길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걱정을 할 것 같은데.
네네. 네, 국소마취제로 사용된 리도카인 자체는 굉장히 안전한 약물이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
네.
다만 시술을 받기 전에 의료진에게 본인의 어떤 알러지라든가 이런 정보에 대해서 충분히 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 또 의료진도 식약처에서 권고한 준수사항을 지켜서 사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의료분쟁 차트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오늘도 고맙습니다.
네.